저희는 <laughs> 샀어요.
저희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확실히 제가 오천만 원 받았는데 다른 솔직히 제가 지원 사업을 많이 해봤지만 자산형 물품은 구매가 안 돼요. 아시잖아요. H-온드림 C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소셜 벤처를 지원하는 민간 프로그램 중에 엄청 유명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바로 H-온드림이라는 프로그램인데요. 현대 정몽구 재단과 현대자동차 그룹에서 지원을 하는데 여태까지 무려 백육십육억 원 규모의 지원금을 스타트업들한테 지원했고 유명한 사례도 많이 나왔습니다. H-온드림 출신 스타트업들의 성장 이야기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청정한 환경을 공유하는 기업 주식회사 쉐코의 대표 권기성입니다. 지금은 해양에서 이제 오염물이 발생하면은 그 오염물을 이제 수작업으로 처리하고 있는데요. 그걸 자동화하는 로봇을 만들고 있고 수면용 로봇 청소기를 만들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면에 떠다니는 것들을 깨끗하게 해주는,
맞습니다. 뭐 기름이나 녹조나 뭐 도료나 뭐 쓰레기 이런 것들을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로봇입니다.
비건 디저트 베이커리 파트를 시작해서 식품 전반을 모두 혁신하고 있는 주식회사 조인앤조인의 진혜수 대표입니다.
좀 어쩌다 좀 시작하게 됐는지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
아, 저는 대학교 때 해상보험을 좀 전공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해상보험을 공부하다 보니까 사고가 일어나잖아요. 사고. 근데 이제 거기서 가장 큰 보험 금액이 발생하는 사고가 해양기름 유출 사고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국내에서도 꽤나 많은 사고들이 일어나더라고요. 이틀에 일회꼴로는 이제 이런 유출 사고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고, 이 문제가 꽤나 이제 심각하다라는 것을 깨닫고 저는 대학교 때 창업을 결심했었습니다.
무역학과니까 개발하는 <laughs> 쪽은 아닐 거고 그 씨티오분하고는 뭐 어떻게 만나서 예, 시작한 거예요?
네. 대학교에서 창업 프로그램을 했었어요. 우연하게 같은 조가 되었죠. 그 친구는 로봇 동아리를 하고 있었어요. 음. 자기 과 선배가 태안 출신이어서 그런 기름 유출에 대한 잔존유라고 하는데 그런 조그만 기름들을 회수할 수 있는 장비를 고안해서 특허를 받았던 경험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 보고 같이 하면 안 되겠냐 계속 꼬셨죠. 우연하게 만났는데 비전도 똑같고 같이 이제 사업을 하게 됐고, 감사하게도 그 친구가 형이 대빵하라고 돈 받아오고 대빵하라고 자기는 개발하겠다 해가지고 지금 그 관계가 지금 오 년 동안 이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대학교에 입학했었던 연도인 것 같아요. 이천십삼 년도가. 재수를 해서 좀 입학을 했었고, 근데 그때부터 창업에 관심이 있었고요. 사실은 경쟁을 좋아하는 편에 있는 사람이고 노력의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인데, 대학교에서 학점을 따는 일이 좀 재미가 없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우연하게 이제 고벤처 포럼이라고 하는 포럼에 가서 사람들이 발표하는 걸 보면서 이 사람들이랑 경쟁하고 싶다고 생각했던 게 십삼 년도, 십사 년도였고, 그리고 군대 갔다 오자마자 돌아와서도 생각이 변하지 않더라고요. 아, 이 길을 가야겠다. 조금 다른 게 막 문제를 느끼고 발견해서 창업 스타트업을 시작했다라는 개념보다도 이 분야에 너무 도전해보고 싶어서 그래서 제가 들어오게 된 것 같고, 팀 빌딩을 할 때도 교수님들한테 메일을 보내가지고 오 분만 시간을 수업 때 내주십시오 해서 뭐 컴퓨터공학과의 어플리케이션 수업, 디자인 수업 그냥 <laughs> 처음 보는데 <laughs> 들어가서 나 이런 거 하고 싶은데 사실 아이템도 없다. 근데 나 진짜 이 세상에서 뭐 비전을 만들고 혁신해보고 싶다. 정말 많이 사람들이 연락을 줬고 팀이 빌딩돼서 세네 가지 정도 아이티 사업을 했었는데 잘 안 됐었고, 멤버들 중에서 한 분이 이제 푸드텍을 하고 싶다. founder 분의 한 분의 이제 푸드텍을 하고 싶다는 분의 어머님께서 암에 걸린 거예요. 어, 우리 이 푸드텍의 방향이 확실해진 거죠. 우리가 만드는 식품을 우리 부모님이 암에 걸리니까 먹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어, 완전 이제 비건이라든지 nutrition food 해야 돼. 그러면서 십구 년도로 넘어가면서 기술 개발하고 방향성이 잡힌 건, 잡힌 것 같아요.
사실 뭐 푸드도 돈 많이 들고 <laughs> 로봇 만들어야 되고 사업을 시작하는 것 자체가 쉽지 않은 분야인 것 같은데 좀 어떻게 해서 뭐 지금까지 오신 거예요?
이천십칠 년도 때 소셜벤처 경연대회라는 게 있었어요. 거기서 이제 최우수상을 받고 그때 시드머니가 천오백만 원이었어요. 음. 이거 가지고 인터뷰를 다니자. 원래는 맨 처음에는 선박에서 사고가 일어나면은 오일펜스를 자동으로 전개해주는 로봇을 생각했었는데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이해관계자들과 이해 인터뷰를 했었는데 그 아이템은 실패를 했었어요. 너무 어렵고 기술적으로도 이거에 돈 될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때 인터뷰를 하던 중에 그런데 오염사고 일어나면은 흡착포를 던지고 이렇게 수작업을 하는 게 너무 어려워. 이거를 해결해 볼 생각 없어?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그 아이템을 만들기를 시작을 했고 실증을 할 곳이 없어요. 그래서 맨 처음에는 저희가 그 수조 이제 애기들 어린이 풀, 풀장 사가지고 <laughs> 그 학교 위에 이제 놔뒀거든요. 근데 학교에서 쫓겨났지. 그리고 바다에 나가려고 하면은 보안구역이기 때문에 함부로 띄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몰래 이제 낚시하시는 분들 옆에 가서 이제 띄웠는데 뭐 그랬던 경험들을 계속 거치다가 뭐 열네 번째 시제품이 왔는데 실증 같은 경우에도 뭐 산자부나 해경이나 해수부들 규제 샌드박스가 통과돼서 하고 첫 번째 시작부터 제품 판매하는 그 모든 기관들이 저희에게는 다 struggle 하는 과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되게 좋은 창업 스토리 축에 속하는 것 같아요.
그쵸.
보통은 천오백만 원 생기면은 그 인터뷰 다닐 생각 안 하고 일단 로봇 닥치고 만들다가 이거 <laughs> 내놨는데 아무도 원하지 않고.
지금 생각해보면 법적으로는 안 맞을 수는 있는데 대학교 축제에 나가서 디저트를 팔았습니다. 근데 그거를 이제 집에서 만들었죠. 뭐 삼십 분이면 다 완판되더라고요. 대학교 돌면서 축제 시즌에 하루에 현금으로 백오십씩 생기더라고요. <laughs> 제가 이제 경쟁을 좋아한다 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게 있었어요. 오기가 좀 있었어요. 아, 지원 사업 안 해. 그냥 나는 내 하루에 시간 쓴다고 하면은 십 퍼센트 이상은 지원 사업에 안 쓸래. 그래서 떨어져도 나는 신경 안 쓰고 대회 나가서도 꼴찌해도 자존심 안 상해. 나는 그냥 내가 매출 보여줄래. 끌려다니면 안 된다라고 생각했고 주어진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그냥 어떻게든 매출 만든다. 살아남고 멤버들한테 용돈이라도 준다 라는 개념으로 접근해서 좀 풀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투자도 잘 받으시고 Pre-A까지 하시고 이제 팁스까지 가셨어요. 이게 좀 어떻게 한 거예요?
제대로 된 첫 투자가 이제 에스케이이노베이션한테 이제 투자를 받았었는데 삼 년 걸렸어요.
그럼 삼 년 동안 뭐 어떻게 먹고 살았어요?
삼 년 동안 지원 사업 했죠.
아, 지원 사업.
<laughs> <laughs> 지원 사업. 저희는 왜냐면은 지원 사업을 해야지 제품을 개발할 수 있어요. 왜냐면 한 대 만드는데 최소 삼천 들어가요. 제품을 저희가 하드웨어만 만드는 게 아니라 소프트웨어까지 같이 만들고 있으니까. 저희는 사실상 이천십칠 년도에 사업을 시작을 했지만 법인이나 개인 사업자를 안 냈어요. 왜냐면은 예비 단계에서부터 받을 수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예비 창업 패키지, 청년 창업사관학교, 바로 알앤디, 디딤돌 알앤디, 디딤돌 알앤디 끝나고 뭐 해수부 알앤디 받고 팁스. 왜냐면 이건 또 다른 부처니까 알앤디가 중복이 안 돼요.
H-온드림 이제 작년에 좀 어떻게 뭐 지원하게 됐고 뭐 선발은 어떻게 됐고 뭐 그런 거 좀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저는 H-온드림 C 프로젝트를 추진을 했었습니다. 프로그램 자체를 좀 알고 있었고 늘 투자자들이 했던 말이 야, 기름 유출만 해가지고 <laughs> 어떻게 먹고 살래? 라고 해서 저희도 고민을 하고 있었던 시기였거든요. 그래서 산업 현장에서도 그런 오염사고들이 일어나고 있고 오염사고들이 다 사람들이 손으로 할 텐데 이런 것들을 현대자동차랑 함께 실증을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이제 지원을 하게 됐는데 저희는 사실상 전주 공장도 가고 울산 공장도 가고 이랬었거든요. 그러니까 실증을 하면서 뭐 다른 것들에 대한 수요들도 많이 얻었고 비즈니스적으로 좀 확장할 수 있는 계기가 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쉐코는 연간 오십삼억의 수작업의 비용을 약 사분의 일로 줄인 혁신적인 자동화 로봇을 만드는 기업입니다. 저희는 근로자들이 직접적으로 오염물에 접촉하는 것을 원천 차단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저희는 중대사고 예방이 가능합니다. 기존의 수작업보다 사백 퍼센트 효율이 높아서 사고로 인한 경제적인, 환경적인, 사회적인 피해 또한 감소시킬 것으로 예상합니다. 해양에서 산업 환경까지, 인류의 현 세대부터 미래 세대까지 청정한 환경을 공유하기 위한 시작, 쉐코와 현대자동차가 같이 하겠습니다.
현재 온드림 프로그램에 A, B, C가 있는 걸로 알고 있고 C가 이제 피오씨를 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되게 매력적인 파트 중에 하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A, B가 있거든요. 우리 회사가 social impact가 있는 회사인가? 라고 question mark가 찍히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 생각해요. 굉장히 갖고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뭔가 이거를 막 엄청 오랫동안 준비해서 지원했다기보다도 임팩트를 정의할 수 있는 기회, 그리고 이것들을 또 수치화할 수 있고, 그리고 social impact 말고도 기업 문화 혁신, 뭐 예를 들면 오케이알이라고 하는 어떤 방법론에 대한 교육의 기회라든지 그런 기회들이 굉장히 많은 프로그램이어서 한번 지원해 보시고 어, 자신의 임팩트를 가져보고 수행해 보는 것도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우리에겐 친숙한 식품입니다. 이러한 소비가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이 어떠할까요? 더 나은 선택지를 위해 널담이란 브랜드를 만들었고 계란 흰자 대체제인 아쿠아파바와 우유 대체제인 식물성 우유를 다양한 측면에서 식물성 디저트를 만드는 데 공급하고 있고 빠르게 성장 스텝을 걸어왔습니다. 단 일 년 육 개월 동안 삼천여 곳, 사천여 곳의 카페 베이커리 파트너십을 완성하였고요. 더 나아가서 레스토랑, 식당에까지 식품 원료를 공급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의 매출 계획을 수치와 같이 이뤄낼 것이고요. 육 개월 동안 다섯 종의 신제품을 출시했고 이백여 퍼센트의 매출 성장을 이루었으며 자연과 환경에 관심이 생긴 우리 팀이 폐기물 제로화 공정을 만들어서 저희 제조 공정상에 녹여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난달 시월 클로징을 바탕으로 약 육십오억 원의 투자 유치를 성공리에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일상의 소비가 자연스럽게 가치의 경험이 되는 세상을 꿈꿉니다. 더 나은 세상을 위해 널담이 앞장서겠습니다.
창업자 입장에서는 뭐 이렇게 뭐 프로그램이나 뭐 교육 뭐 이런 거는 받아보니 좋더라 인 거고, 사실 이게 당장 좀 돈이 중요하잖아요. 좀 어느 정도 받았고 어디다 썼는지,
C 프로젝트는 오천만 원 지원해줬어요. 제품을 이제 실증을 하려고 하니까 트럭이 필요한 거예요. 제품을 이제 싣고 이제 울산까지 가야 되는데 너무 장비가 없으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요청을 드렸죠. 이런 거 사도 되냐? 사도 된대요. 다른 솔직히 제가 지원 사업을 많이 해봤지만 자산형 물품은 구매가 안 돼요. 아시잖아요. H-온드림 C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피오씨에 한해서 필요하다라고 느낀다면 자산형 물품까지도 구입이 가능해요.
저희는 A로 들어갔었어요. 당시에는 이제 이천만 원 먼저 주고, 그리고 성과가 이제 늘고 임팩트를 굉장히 잘 수행한 팀이 이천을 더 가져갈 수 있는 구조가 있었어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천을 받고 이천을 받아서 사천의 임무 수행을 했었고요. 근데 이제 마케팅비라든지 임팩트를 정의하는데 이제 뭐 교육비라든지 다른 지원 사업들에 비해서는 비용의 유연함이나 목적성이 분명해서 되게 러프하게 이해해주고 함께 성장하려고 하는 과정이 있는 것 같아요.
좀 어떤 회사? 어느 정도 크게 회사를 좀 만들어 보고 싶은지.
저는 이제 백 년이 지나도 지속되는 기업을 만들고 싶다라고 얘기를 해요. 할머니들한테 삼성전자 아시냐고 하면 삼성전자 알잖아요. 쉐코 아냐고 하면은 쉐코가 안다라고 할 정도의 영향력이 있는 기업을 만들고 싶고, 지금이야 수륙 이제 해수역 기반에 있는 로봇을 만들고 있지만 저는 분명하게 생각하는데, 제가 왜 이거 했냐면은 십 년 후에는 이런 오염물들이 사람이 하고 있지 않을 것 같아요. 우리 회사가 있기 때문에 아, 한국의 환경은 깨끗해. 아, 우리 회사가 중국에 나가면 아, 중국은 <laughs> 쉐코가 있으니까 깨끗해. 뭐 그 정도까지 갈 수 있는 그런 기업이 되고 싶습니다.
저희 브랜드 널담이라는 브랜드를 이제 디저트나 베이커리를 많이 알고 있겠지만 최근에는 탄산음료, 그리고 젤리, 뭐 원료 부분이라든지 그리고 유가공을 전체를 다 하려고 해요. 저희가 연구소장님하고 많이 얘기하는 게 전 세계적으로 어디서든지 이런 선택지가 당연해지고 이걸 우리가 조금 당연하게 만들었다 라고 하는 형태의 비전을 꿈꾸는 것 같아요. 정말 크게 해보고 싶어요. 정말 큰 비전 만들어 보고 싶어요. 푸드 계열에서는 전 세계적으로 그리고 유니콘을 넘어서는 기업으로 장기 지속하고 혁신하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올해 H-온드림은 뽑는 것도 많이 뽑고 지원 프로그램이나 지원금도 매력적이니까 예비 창업자, 뭐 초기 창업자 분들 많은 지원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